말의 온도, 물의 순도. 물에는 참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낙수, 유수, 담수, 호수, 용수, 정수, 약수, 생수, 그리고 천수까지. 이런 물들은 저마다 맑고 좋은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물에는 밝은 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수, 침수, 누수, 홍수, 해일처럼 우리 삶을 어지럽히고 무너뜨릴 수 있는 물도 있습니다. 물은 맑고 유익한 성질을 지니기도 하지만 때로는 이렇게 파괴적이고 어두운 모습도 함께 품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담수를 닮았습니다. 담수란 여러 골짜기에서 흘러온 물들이 생각지도 못한 자리에서 만나 큰 호수를 이루는 물입니다. 성격도 다르고 살아온 길도 다르고 다양한 골짜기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하나의 물줄기를 이루며 담수를 만들어갑니다. 물은 물에 물체가 떨어지면 그 물체를 끌어내리는 침수력이 있고 반대로 떠올리려는 부력이 있습니다. 이 두 힘 중에 침수력이 이기면 물체는 가라앉고 부력이 이기면 그 어떤 것이라도 떠오릅니다. 물고기가 떠 있을 수 있는 것도 뱃속에 있는 불의 덕분이지요. 이 힘은 우리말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부력 같은 말, 사람을 살리는 말이 있습니다. 칭찬, 위로, 격려, 공감. 이런 말은 사람을 일으키고 마음에 다시 힘을 채워줍니다. 그러나 침수력 같은 말도 있습니다. 남을 끌어내리려는 말, 험담, 비난, 흉보기, 이런 말은 마음을 다치게 하고 상처로 무너지게 깊이 수면 아래로 떨어지게 만듭니다. 담수는 부력과 침수력이 늘 함께 작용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맑고 좋은 물일 수도 때로는 혼탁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나는 어떤 담수를 만들어가고 있을까요?